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완의 덕질티비 오늘 이 탄이에요.
<clears throat>
이 탄. 저번 주에 에스이에스 팬 특집으로 한번 진행했고, 오늘은 그때 예고했잖아요. 누가 올지 모른다고. 지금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누군지 알겠죠?
사진 봐도 모를.
<laughs> 오늘 에프티아일랜드 특집으로 오늘 에프티아일랜드 팬 인터뷰 시작할게요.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셨어요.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 오늘 에프티아일랜드 팬인데 일단 자기소개 살짝.
네. 저 에프티아일랜드 덕후. 에프티아일랜드 에프티 덕후 박해나. 네. 스물세 살이요.
스물세 살 박해나 씨, 박해나 양을 모시고 오늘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용기.
팬 경력이 얼마나 되죠?
어, 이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니까
음.
한 구 년, 십 년.
구 년, 십 년? 대단하다, 대단, 대단하다.
제 인생의 반 정도를 함께해요.
인, 어, 그치. 인생의 반 정도를 에프티아일랜드와 함께 했네. 그러면 에프티아일랜드가 왜, 왜 좋은 이유가 뭐였어?
아, 일단 구멍이 없이 잘생겼어요. 그룹에 구멍이 있다는 건 좀 아닌데 일단 제 기준 구멍 없 다 잘생겼고, 일단 이홍기 목소리를 좋아해요.
음.
그 재즈, 약간 허스키한 목소리.
허스키한 목소리.
네.
그게 에프티아일랜드의 매력.
그래서 네.
그럼 에프티아일랜드에서 누구를 제일 좋아해요? 멤버가 몇 명이지? 다섯 명?
뭐 말하면 뭐예요? 홍기죠.
다섯 명인가?
홍기죠. 네. 다, 다섯 명, 다섯 명.
여섯 명인가? 어, 다섯 명. 그렇지, 다섯 명. 누구누구죠?
최종훈 기타 리더 보컬, 네, 최종훈 있고, 이홍기, 이재진, 최민환, 송승현 다섯 명 멤버.
음.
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건 홍기 오빠예요.
그 중에 최고 멤버는, 최, 최애 멤버는 일단 홍기, 이홍기 씨.
네.
역시. 약간 이홍기 씨 매력이 뭐예요?
일단 솔직하고 가식적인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좋은 이유.
뭐 방송에서든 뭐든 털털하고 다 이렇게 막 개방하는 약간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할 말은 하고.
아, 약간 진짜 친구처럼 지내는구나, 팬분들이랑.
네네.
그치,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방송에서도 이렇게 막 가식, 다른 사람들 가식적이란 건 아니지만 좀 약간 더 솔직한 것 같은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음. 부끄럽나요?
네, 정말 부끄러워요.
<laughs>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돼요.
예.
그냥 내가 던지는 질문에 대답만 해주면 되고, 내 가수에 대해서 자랑만 열심히 한번 해주시고 오늘 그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네. 네.
일단 팬들은 앨범이 가지고 있는 건 당연히 기본적인 거고, 약간 공방을 뛴다거나 콘서트를 필수로 간다던가 그러면 난 진짜 진정으로 팬이라고 좀 생각하거든요. 그런 분들은.
네네.
제일 기억에 남는 <clears throat> 스케줄, 공연 이런 거.
스케줄. 이런 거 말해도 되는 건데 옛날에 그 백 점 만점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백 점 만점이라고 잠깐 있었던 예능 프로그램, 거기 이제 홍기 오빠 나왔는데 거기를 이제 좀 강화도 완전 산골짜기에 있는 약간 케이비에스 어떤 학교에서 했는데 팬들이 저랑 맨날 제 친구밖에 없었어요.
음.
추운 겨울이었는데 갔는데 이제 막 홍기 오빠 이렇게 일본 팬이 줬다고 이렇게 여자 몸 이렇게 벗은 몸 된 칫솔이 있었는데 <laughs> 그 칫솔 보고 이렇게 이거 어때?
음.
이러고 <laughs> 이거 예쁘지? 이러면서 귀엽지? 막 이런 장난으로 막 이런 거 했는데 그냥 어릴 때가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어.
어릴 때.
음. 그럼 구 년 따라다녔으면 이홍기 씨랑 에프티아일랜드 멤버도 해나를 알겠네?
저 알, 알겠죠.
아무리 쫓아다녀도 모르는 팬들도 있는데,
근데 전 살아, 제, 저라는 애가 살아있고 제 얼굴 봤을 때 아, 내 팬이구나 알겠죠.
어. 더 알지 않아요?
아, 저 그건 좀 저보다 더한 팬들이 많기 때문에
어. 음. 그럼 만나면 막 인사도 하고 막 안부도 묻고 그러나?
오랜만에 보면 좀 오랜만에 봤다고 막 이렇게 뭐 하고 왔냐는 둥 이렇게 남자친구 만난다고 이렇게 안 보러 오거나 이러면 좀 그쵸.
음. 서운해요.
아, 서운할까요? 아, 제가 없다고? <laughs> 저 하나 없다고? 근데 오랜만에
서운할 수도 있지. 나 같으면 서운할 것 같은데. 덕질티비의 포인트에 이 부분이 이제 굿즈 자랑 타임.
아, 자랑 타임.
음. 시작 한번 해볼까? 뭐 일단
일, 일단 이거 가면 뒤에 사인 있어요. 이거 좀 지워지긴 했는데 이건 좀 소중한, 네, 좀 애기 때 받은 건데 그래도 제가 처음으로 이런 거 막 만들어가지고 팬사인에서 약간 자랑하고 싶어요.
정말 오래됐나 보다. 언제 받은 거죠 이거는? 사인은? 음.
네.
찾아가가지고 직접 받은 거야?
<laughs> 그래. 그, 그 겨울에 아니, 자랑은 아닌데.
정말 이 사인의 지워짐이 세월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니, 저 이거 몇 년이 된 거야? 한 팔 년?
팔 년? 이게 거의 뭐 화석 수준이네.
이렇게 지워져. 화석.
굿즈의, 굿즈의 화석.
하지만 소중해요.
음, 또
소중 일단 공방 가려면 팬클럽이어야 되니까 일단 카드. 팬, 이게,
이게 있어야지 공방에 들어갈 수 있어?
<clears throat> 이게 연마다 다른데 지금 올해 거는 사실 아직 안 왔어요. 오고 있거든요, 지금.
올해 것도 있어? 아직도, 어.
네. 이래서 연마다 주기는 해줘요. 제가 언제 뭘 갈지 모르니까.
색깔이 되게 이쁘다.
이런 게 있으면 이제 콘서트도 우선으로 이렇게 선에 예매가 돼요.
음. 아, 이 카드가 있으면?
일단 팬, 팬, 공식 팬이니까.
음, 프리마돈나.
프리마돈나.
그렇죠. 프리마돈나라는 노래도 있지 않나요?
예, 네, 있어요.
에프티아일랜드? 음, 맞아. 들어본 기억이 있어.
공식 프리마돈나.
음, 이거 있어야 진짜 팬으로 인정이 되는 거네.
네.
음.
언제 어디서 이홍기를 보러 갈지 모르기 때문에 늘 갖고 다녀야 되고.
<laughs> 지갑에 넣고 다녀야 되겠다.
네. 자랑타임이고. 일단 깃발은 기본이죠. 이렇게.
프리마돈나의 필수템. 이걸 흔들어야 되나? 이거 막 막대기에 꽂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봉은 좀 걸리적거려가지고 안 하고 다니고.
어.
요즘엔 또 이런 거. 최근에 공방을 갔어요. 최근 활동.
최근 활동했던 곡이 뭐예요?
Take Me Now. Take Me Now.
Take Me Now. 음.
최근에 사인 씨디도 있고요. 뭐 사실 특별한 건 많지만 이제 이사를 가면서 좀 사라져서 이런 사인.
음. 멤버 전원의 사인이 있는 씨디인가요?
아니, 그럼요.
이건 언제 앨범이에요?
최근 가장 Take Me Now 가장, 네, 가장 최근 거.
아, 이게, 이게. 역시
아직 잉크 지워지지 않는 신상 사인.
사인이 있네요, 진짜.
네, 그럼요.
한 명 한 명 다 사인회에서 받은 거야?
네.
사인.
사인. 이때 이제 운 좋게 이렇게 셀카도 막 이렇게 찍고 <clears throat>
연예인이랑 셀카 찍으면 어떤 기분이야? 나 한 번도 안 찍어봐가지고.
좀 오빠랑 이렇게 서 있는 느낌이랑 좀 비슷해요. <laughs> 여기는 좀 굉장히 불편해요.
뭐래? 뭐래?
정말 찍기 싫은
아, 그런 거야?
상대성 오징어로.
되게 잘생겼다, 다.
제가 데뷔 앨범 이런 건 기본이고 더우니까 부채 이런 거 있고.
부채는 이제 스케줄 가서 공연 볼 때 필수?
<clears throat> 네.
더우니까 사람들이 많아서.
네. 진짜 막 이런 거는 진짜 이, 에프티가 화장품 모델 한 거는 아무도 몰, 진짜 바비팻 진짜.
나 알아. 바비팻. 이거 광고할 때 내 친구도 여자, 여자 모델로 같이 광고 찍었어.
<clears throat> 아, 정말요?
어.
대박이다. 좀 이런 좀 유물 같은 건데 막 진짜 이런 거 다 못 버리겠더라고. 아, 이거는 요게 또 사인이 있어요. 제가 실제로 받은 고이고이 접었는데 이런 거.
화장품 되게 좋았는데 왜 없어졌는지 모르겠어.
네, 바비팻 괜찮은데 이런 거. 아, 이때는 이름을 개명하기 전이라. 지워지는 정말 좀 못생.
이땐 되게 풋풋한 때다.
아, 죄송해요. <laughs> 요즘 잘생겼으니까. 이런 거 이렇게 홍기 오빠 영화 처음에 찍었을 때 영화 발표 보도자료 이런 거. 그 시사회 갔을 때 기자들 갖고 있는 거 몰래 뺏었어요.
음. 별걸 다 모으는구나, 진짜.
<laughs> 기자 간담회 갔을 때 기자들이 있던 거 뺏었고, 좀 이런 거는 이건 좀 자랑하려고 하는데 이거 이홍기 네일 아트 책.
미치겠다.
이홍기.
네일북을 냈어요?
네, 이홍기가
아, 평소에 이홍기 씨가 되게 네일에 되게 관심 많다고 막 들었거든.
네, 이런 거 네일 아트 관심 많 알려져 있어요.
막,
상세하게. 화보집도 따로 들어있고 이렇게.
음. 되게 해골무늬 이런 거 되게 좋아한다고 들었어.
네.
어.
손톱 예쁘게 바르고 가면 좋아해요. 꿀팁.
오.
팬사인하는데 손톱 이렇게 오빠 저 손톱 했어요 하면은 좋아요.
팬사인의 꿀팁.
네.
네일을 자랑해라.
네, 내일 자랑하면 왠지 한 번 더 봐주고 오 막 이러고 눈 마주.
오. 한 번 더 눈길을 끌 수 있는 거네.
네. 자랑할 게 음, 세월이 자랑이라서 <laughs> 보여주는 것보다 일단 마음이 상결.
구간이 명관이라고 딱 오래된 팬일수록 굳이 뭐 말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아도.
주변에서 아니까.
그렇지. 그렇지.
<clears throat> 네?
또
네, 이건 저 좋아하는 앨범이에요. 일단 이건 데뷔 앨범이니까 앨범은 다들 네.
이게 되게 의미가 크겠다. 데뷔 앨범이니까 에프티아일랜드라는.
이거 좀 제가 중학교 때 산 거라 막 안에 스티커 붙여놓고 이랬는데 좀 확실히 애기였어가지고 <laughs> 이런 거.
애기였어가지고.
에프티 아일랜드가 딱 세상에 알려진 계기를, 음, 만들어준 앨범이니까 팬들한테는 되게 의미가 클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저. <clears throat> 네.
이 앨범은.
저. 뭐, 의미 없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올해 이거 아까 앨범은 이번에 나온 거는 전곡 자작곡 처음으로 다, 네.
아, 진짜 싹 다 올 몇 곡이 들어있지?
네, 다, 어, 아홉 곡 들어있는데 다 하고 싶었던 음악을 한 거라서.
멤버들 전체 다 같이 참여한?
네네.
어, 그러면은 되게 에프티 아일랜드한테도 되게 의미 있는 앨범이겠다고요. 팬들한테는 당연한 거고 멤버들한테 되게 의미 있는 앨범이네.
네, 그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와서.
두 가지 뭐죠?
네, 아까 그 사인 씨디 받은 씨디가 네, 두 가지.
아, 그거랑 이거랑 두 가지로.
Take Me Now. 이거는 좀 예,
이건 뭐야? 포토북 같은 건가?
앨범인데 자체가 너무 예뻐가지고 일단 엘, 에프티아일랜드 뜻이 다섯 개의 보물섬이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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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게 딱 다섯 개의 보물섬 느낌 나게 잘 만들어놨어요.
사진이 되게 많이 들었네.
네, 사실 그렇게 크게 막 자랑할 그건 없지만 일단 세월이 <laughs> 세월이
아니, 그 어쨌든 구 년이고 지금 본인 인생의 절반을 에프티 아일랜드와 함께한 거면은 엄청 대단한 거죠. 이건 뭐죠?
지갑에 늘 갖고 다니는 포토카드고요.
포토카드? 포토카드는 뭐 하는데 쓰는 거야?
아, 이게 앨범에 이렇게 랜덤으로 요즘에 이런 게 한 장씩 들어있잖아. 요즘 앨범, 가수들 앨범에는.
아, 그래? 음.
그래서 이걸 모으기 위해서 앨범을 여러 장을 사는 거예요, 이제. 아까 이렇게 보면 앨범 내가 홍기가 나왔는데, 홍기가 두 장 나오면 이렇게 바꾸고 서로 해서 컬렉션 모아가지고.
음, 음, 음.
트와이스나 이런 요즘 아이돌들은 이걸로 이벤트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네 멤버 포토카드를 전체 모아서 하면 뭐 팬미팅 갈 수 있고 이런 거.
아, 그렇게 하려면 앨범을 사야 되겠네.
그쵸. 이걸 다 모아야 되니까.
<laughs> 이건 뭐죠?
<laughs> 추억의 리트머스, 이건 왜 여기 끌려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리트머스 의류 브랜드? 의류 브랜드 모델을 했을 때.
이, 좀 잘 나갈 때도 있었다는 걸 <laughs> 지금도 물론 잘 나가지만 자랑.
근데 이 브랜드가 아직도 있나?
네, 있더라고요. 저는 사라진 줄 알았는데 모델도 있고 다 있- 살아있더라고요.
어, 진짜? 음. 기본적으로 뭐 앨범 뭐 여태 발매한 건 다 가지고 있을 거고, 그 외에 이렇게, 어.
그럼요. 일본, 일본 앨범도 있고 한데 사실 이사 간 지 얼마 안 돼서 막 짐들이 장난 아니라 잘 못 갔는데.
이제 두 가지 질문이 이제 남았어요. 이제 두 가지 미션이 남았는데, 하나, 해나에게 에프티 아일랜드란?
네. 어, 내 학창 시절부터 지금까지도 그냥 뭔가 가장 큰 에너지?
음.
야, 뭔가 이게 사람 사이에서 준 뭐 남자친구를 만나던 친구를 만나던 이렇게 만나는 에너지랑은 되게 달라요.
음.
그냥 이 사람들이 이해 못할 수도 있는데 학생 때도 그냥 힘들어도 노래 들으면 뭔가 위로가 되고 가수로서는 좀 뿌듯할 것 같긴 한데 진짜 좀 그런 다른 에너지가 있어요.
그치. 약간 가수분들이 팬분들한테 바라는 것 중에 하나가 있잖아.
네.
우리 음악을 듣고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다.
네.
또는 뭐 마음이 편해지고 행복해졌으면 좋겠다라는 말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요. 네.
딱 해나가 딱 느끼는 게 그런 것 같아.
네.
되게 중학교 막 어렸을 때부터 지금 성인이, 성인이 된 지금까지도 쭉 에프티아일랜드 많이 사랑하고 있고 응원하고 있고 에프티아일랜드의 음악으로서 행복을 느끼고 있는 어, 해나 만나봤고, 일단 오늘 마지막 미션이에요. 이거 딱 진짜 마지막인데 덕파워 가슴을 열어라라고 내 가수에게 내가 하고 싶은 말 영상 편지처럼 메시지 짧게 한번 남겨주시면 돼요.
네. 아, 영상 편지. 공격, 아, 에프티아일랜드 오빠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부끄러운데 이게 잘, 여기선 좀 민망하지만 저는 정말 한 장 한 장 소중하고 자랑스럽고 뭔가 저를 이렇게 에프티아일랜드 노래 들으면 옛날 노래 들으면 옛날 그때 그냥 내 나이가 된 것 같거든요.
음.
약간 좀.
옛날로 돌아간 느낌.
네, 사랑앓이 들으면 저 중학교 때 같고 약간 이러면서 <laughs> 그때 생각나고 막 활동했을 때 발해 들으면 내가 그 발해 때 오빠 언제 봤다 이런 생각나고 좀 힘이 돼줘서 고맙고 앞으로 좀, 좀 오래 오래 갔으면 좋겠어요.
음.
오래. 제가 늙을 때까지도. <laughs> 저 그 디노 이런 곳까지 가고 싶어요. <laughs> 진짜 좀.
나중에 애, 애기 데리고 가는 거 아니야?
아, 네, 좀 오래오래 노래해줬으면 좋겠고, 홍기 오빠, 슈키라, 아, 홍키라, 홍키라, <laughs> 슈퍼주니어 알죠? 대박 나시고 잘 되길 바랄게요.
어.
네, 켄 오빠도 화이팅.
네, 오늘 덕질티비 이 탄 에프티아일랜드 팬 해나양 모셔갖고 인터뷰, 오늘 인터뷰 먼 길을 되게 멀리서 와주셔갖고 너무너무 고맙고, 음, 이거 갖고 오는데도 되게 무거웠을 텐데 오늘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오늘 인터뷰 즐겁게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음, 저.
아, 앞으로도 덕질티비는 계속 되니까요. 만약에 나도 덕질티비에 참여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댓글 달아주시고 저희 영상 항상 구독해주시고 시완의 아이돌 스트릿 그리고 덕질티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런 걸 세상에 알려야 돼요, 덕질을.
안녕.
안녕.
안녕.